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 해밀리타운 아파트 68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2 타경 54877번입니다. 감정가는 30억 1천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28억 2,500만 원, 대지권 31평형에 전용면적 58평형, 분양면적은 68평형 아파트입니다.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3차 최저가는 19억 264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9264만 원에 3차 입찰은 2023년 9월 25일에 진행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 해밀리타운 아파트 경매물건은 3호선과 8호선 가락시장역 500m 역세권으로 가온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 해밀리타운 매물은 217동 4층으로 대지권 30.7평형에 전용면적 58평형, 분양면적 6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2022년 8월 기준으로 30억 1천만 원이며 2회 유찰돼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19억 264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3년 9월 25일에 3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1억 9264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올림픽 해밀리타운 아파트 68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28억 2,500만원, 하위평가는 27억 2,500만원, 상위평가는 29억 2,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12억 5천만원에서 13억 2,500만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롯데건설, 대우건설, 성경건설이 공동시공하여 1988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56개 동에 4,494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4층 48평형으로 방 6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04년 8월 31일에 설정된 하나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6억 3,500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52억 3,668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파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올림픽 해밀리타운 아파트 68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2년 4월에 30억 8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탑 평형대의 최근 매매 내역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올림픽 해밀리타운 아파트 68평형 매물호가는 211동 남서향 저층이 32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송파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 82%, 매각률 30%에 경쟁률은 8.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 해밀리타운 아파트 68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